안녕하세요. 행운의 여신 이경서입니다. 운명이 잘 안 풀려서 고민하십니까? 운명은 선천적 운명과 후천적 운명으로 크게 나뉩니다. 선천운명은 성씨, 주민등록번호, 생년월일시로 감정하는 사주팔자가 있습니다. 선천운명을 제외한 나머지는 후천적인 운명으로 내가 선택하면 바꿀 수 있습니다. 후천적인 운명, 대표적인 이름 두 글자, 개명, 휴대폰 번호로 나에게 맞는 행운의 숫자를 사용함으로써 밝은 운명을 맞이하는 체험 후기가 블로그에 수없이 많은 사례들이 올라와 있답니다. 아라비아 숫자 0에서 9까지 각자의 고유의 에너지 주파수가 작용을 합니다. 좋은 에너지는 나에게 행운을 가져다주는 플러스 파장의 행운을 끌어당기는 행운의 숫자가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우리가 사용하는 휴대폰 번호로 행운 번호를 사용하면 마음이 안정되고 건강을 유도하고 사업도 잘되게 하며 머리도 맑아지고 인덕을 얻고 성실한 삶을 좋은 숫자가 기운을 끌어당깁니다. 근면 성실을 인정받고 잃었던 재물운이 작용하여 재물도 들어오고 원하는 삶이 펼쳐지면서 꼬였던 실타래들이 하나씩 하나씩 풀어지며 리더십 역량을 발휘하기도 합니다. 운명이 힘들 때는 마라톤 선수가 맞바람을 맞으면서 달리기를 한다면 숨이 가빠서 잘 뛸 수가 없듯이 나에게 맞는 행운의 숫자와 행운 번호는 마라톤 선수가 바람을 등지고 뛸 때 등을 토닥토닥 기운을 불어넣어 주어서 삶이 좀 더 순항을 할 수 있도록 행운을 가져다주는 좋은 기운이 작용을 합니다. 불운을 끌어당기는 마이너스 파장의 나쁜 숫자는 노력한 만큼 결실을 못 맺고 마음이 불안, 초조, 근심, 걱정이 앞서고 재물이 점차 빠져나가고 건강도 나빠지고 경제적 위기에 처해지거나 고통의 세월이 펼쳐지기도 합니다. 돈이 자꾸 빠져나가거나 통장의 잔고는 텅 비어있고 돈이 모이질 않으니 마음이 허망하거나 공허함을 느끼며 인생을 허송세월로 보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무리 노력을 해도 운이 따라주지 않아서 돈이 안 모이고 실질적인 소득이 없고 손해를 보는 경우도 있고 주위 사람들에게 인정을 못 받아서 외톨이가 되기도 합니다. 고독과 우울함이 삶의 의욕을 떨어뜨리기도 하는 나쁜 숫자의 기운이 작용합니다. 현대인들은 숫자 운세와 밀접한 관계 속에서 숫자 사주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핸드폰 번호는 나를 상징하는 대표적인 후천적인 운명인 숫자 운세를 알아보겠습니다. 2021년 신축년 운세, 행운의 숫자와 핸드폰 번호로 힘든 시기 이겨내는 비법 대공개합니다. 에너지 주파수는 세 가지로 기운을 감정을 합니다. 첫째, 자연 본래의 에너지 주파수, 두 번째, 과학으로 보는 에너지 주파수, 세 번째, 인체에 대비해서 보는 에너지 주파수가 있습니다. 핸드폰 번호와 주민등록번호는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주민등록번호를 바탕으로 모든 숫자들이 따라다닙니다. 주민등록번호가 기운이 좋다면 대부분 좋은 숫자들을 부여받아서 핸드폰 번호, 행운의 숫자들을 사용할 확률이 높아집니다. 핸드폰 번호를 한번 보겠습니다. 가운데 9번은 나의 가정 환경을 나타냅니다. D 4자리 숫자는 사회적 활동 공간인 직장, 사업장, 학교, 생활 등등 그동안 갈고 닦았던 실력과 잠재 능력을 발휘하는 곳이 뒷자리 번호입니다. 사람마다 주특기가 있고 잠재된 능력이 다르고 취미가 다르기에 각자가 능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도록 에너지 주파수를 조합을 잘 해야 한다. 밖에서 재능을 발휘해서 재물과 명예를 누리는 곳은 나의 가정 환경으로 가지고 들어와야 된다. 가정은 곳간에 재물을 가득 쌓고 풍요를 누려야 할 안전장치가 좋은 숫자로 조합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 숫자에는 재물운, 명예운, 인덕과 인복, 인맥, 성격, 부동산 기운, 가족의 화합 등등 풍요를 끌어당기는 행운의 숫자와 불운을 끌어당기는 나쁜 숫자가 있는데, 이 번호를 봤을 때는 재물 걱정이 많은 에너지로서 땡전 한 푼 없는 나쁜 기운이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숫자에서 돈의 기운은 숫자 8이다. 8은 돈, 욕심. 그래서 중국은 숫자 8을 아주 좋아하는데 베이징 올림픽 개막식을 2008년 8월 8일 8시 8분 8초에 개막식을 할 정도로 숫자 8을 중요시 여겼다고 합니다. 위 번호에서는 재물을 상징하는 숫자 8은 없고 기운이 새나가는 음의 기운이 작용하는 3, 4가 좋은 기운을 다 버리고 마음이 힘들고 괴로운 에너지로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양쪽에 5자는 굉장히 똑똑하고 자신감 넘치고 당당함이 넘치는 에너지 주파수로서 명예와 감투를 상징합니다. 어떤 숫자가 어떤 위치에 집 안이냐 집 밖이냐 함께 하느냐에 따라서 운명이 행운을 끌어당기는 에너지 파동으로 작용을 하는데 5 옆에 0이 이렇게 있죠. 5 옆에 0이라는 허무와 공허, 텅텅 비다라는 기운이 작용해서 실속이 없는 명예와 감투로서 내 존재가 빛이 나지 않는 안타까운 수리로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5자는 머리는 좋고 명석한 두뇌를 또 상징합니다. 본인의 의지와 상관없이 자기 꾀에 자기가 넘어가는 기운으로 발현이 될 확률이 높고 또한 깔끔하고 자기 주관이 뚜렷하나 손에 쥐는 좋은 에너지는 약하다. 인덕이 없는 에너지로 발현이 되어 허무하고 공허한 기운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외롭고 고독하고 의지할 곳 없고 늘 헤매고 다니는 기운, 여기저기 기웃거리는 기운으로 시간 낭비하는 기운이 보여지고요. 주변에 마음을 나눌 수 있는 진정한 친구가 없다는 건 숫자 6, 7이 없어서 대인관계가 활성화되어 있지 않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숫자 6과 7은 사람을 상징하는 에너지가 됩니다. 또한 부유함도 상징하죠. 부유. 7은 개척정신, 도전정신, 야망정신, 적극적인 에너지가 7에서 발현이 됩니다. 인맥과 인덕이 없고 돈을 끌어당기는 에너지 숫자가 없어서 물질의 흐름이 꽉 막혀있고 따뜻하고 정신적인 안정이 없는 가정 환경을 볼 수가 있다. 따뜻하고 안정적인 에너지는 숫자 6이나 2에서 화목함, 내 마음의 풍요, 안정감, 물질적 풍요를 나타내는 기운이 빠져 있어서 가정 환경이 냉랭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겉으로는 당당하고 자신감 넘치지만 늘 마음은 허무하고 불안하고 근심, 걱정, 불안, 초조가 따라다녀서 의욕이 떨어지는 환경 속에서 결실을 맺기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 그렇다면 왜 이런 숫자가 따라왔을까? 핸드폰 번호를 내가 선택을 했든 대리점 직원이 권유를 했든 나도 모르게 저절로 왜 이런 기운이 따라왔을까?
모든 숫자는 주민등록번호를 바탕으로 내가 사용하는 통장 계좌번호, 통장 비밀번호, 인터넷 아이디, 인터넷 아이디 비밀번호, 현관 비밀번호 등 수많은 숫자들이 후천적인 운명을 발현시킵니다. 주민등록번호는 선천적인 운명으로서 불변운명, 숙명적인 굴레를 벗어 던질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부족한 기운을 후천적인 운명의 기운을 보완을 해서 밝은 삶을 끌어당기는 도구로 활용하면 현명한 선택이 될 수가 있습니다. 나를 상징하는 대표주자, 휴대폰 번호를 행운의 숫자로 사용하면 밝아지는 체험을 할 수가 있습니다. 가운데 9번은 집안 환경이 펼쳐지고 뒤에 네 자리 숫자는 사회적 활동 장소로서 그동안 배우고 실력을 갈고 닦은 잠재적 능력을 발휘해서 돈과 명예를 거머쥐고 집안으로 기운을 가지고 들어와서 복의 기운을 누릴 수 있도록 사용하면 많은 기운들이 밝아집니다. 핸드폰 번호는 기운을 맞출 때 집 안, 집 밖의 조화가 아주 중요합니다. 뒷자리만 맞추는 경우가 있는데 가정을 소홀히 해서 되겠습니까? 사주팔자에 기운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 수많은 숫자의 뿌리, 즉 조상인 주민등록번호를 기반으로 밝은 기운을 맞춰야 균형과 조화로서 에너지가 발복을 합니다. 개인의 성향과 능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도록 주민등록번호에 부족한 에너지와 현재 사용하고 있는 휴대폰 번호의 기운을 보완해서 서로 조화를 이룰 수 있도록 기운을 맞추는 것이 핵심입니다. 통장 비밀번호가 4114라고 한다면 이 통장의 주인은 돈이 한 푼도 없는 기운으로 작용을 합니다. 이 사자는 괴롭고 괴롭고 힘들고 고단한, 가운데 중앙에 일자는 외로운 나, 고독한 나, 창조의 나, 창조적인 에너지로 작용을 한다. 숫자의 1은 외로운 나, 고독한 나를 뜻해서 주위의 도움을 받을 수가 없으니 인덕이 없고 정신적인 고통이 따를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41, 14 죽기 살기로 열심히 살지만 돈의 기운과 행복하고 편안한 기운이 들어오질 못해서 힘든 삶을 살고 있고 있을 확률이 높으면서 이 돈 때문에 마음이 많이 아픕니다. 통장 비밀번호가 0808, 3838, 4848 이런 번호는 돈이 왔다 가는 정거장이 되어서 내가 누리지 못하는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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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트레스로 인해서 삶이 힘들다. 이 통장은 돈이 왔다 가는 정거장, 즉 돈이 한 푼도 없을 확률이 높습니다. 우리는 숫자의 홍수 속에서 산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숫자 하나하나가 나의 운명에 미치는 영향이 커서 숫자를 함부로 써서는 안 되고 나에게 복의 기운이 도는 좋은 숫자를 사용해야 삶이 편안해집니다.